붓으로 표현하는 서예는 또 다른 모습도 있는데요. 서예가들은 금속이나 돌에 자신의 작품은 물론 역사의 기록을 새기는 역할도 했습니다. 수백 년이 흘러도 선명한 글자는 역사 연구의 자료이자 서예의 교본으로도 사용됩니다.
한나라 때 이제 종이가 만들어지게 되잖아요. 종이가 만들어지게 된 뒤로 많은 사람들이 비석에다가 어, 글씨를 쓰기 위해서 글씨체를 많이 창안을 하게 돼요. 예서로 쓰는 게 좋다, 뭐 초서로 쓰는 게 좋다, 행서로 쓰는 게 좋다. 그래서 수많은 서예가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되죠.
수천 년의 역사를 지닌 동양 서예에서 가장 보편적이고 아름다운 서체는 다섯 가지로 손꼽힙니다. 옛날엔 학자라면 서예를 대표하는 서체를 반드시 배우고 쓸 줄 알아야 하는 게 기본 소양이었는데요. 그대로 따라 쓰고 익히는 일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이런 전통 서체를 뛰어넘는 새로운 서체는 한동안 나타나지 않았죠.
중국 서예를 그대로 수용을 해가지고 중국 서예를 얼마만큼 중국 서예와 닮게 쓰느냐, 여기에 따라서 서예의 우열을 판단하는 사대주의적인 서예관에 빠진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조선 후기에 와가지고 추사 김정희 선생이랄지 이런 분들이 나타나면서 중국 서예보다도 훨씬 우수한 우리 서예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서예가 김정희가 한국 서예를 더욱 발전시키게 된 배경은 무엇일까요? 이곳은 그가 학문 연구를 위해 찾아왔던 북한산의 한 사찰. 그는 이곳에서 옛 금속과 돌에 새겨진 글을 고증하는 금석학을 연구했습니다. 그가 머물렀던 흔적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붓글씨뿐만 아니라 바위에 글을 새기는 데에도 뛰어났던 그는 곳곳에 자신의 작품을 새겨놓았죠. 김정희는 평생 금석학이란 학문에 빠져들었는데 이를 집대성해 자신만의 서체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의 북쪽에 있는 학자들은 비석에 있는 글씨체만이 오로지 그 당시의 글씨체를 온전하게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남쪽에 있어서는 그게 아니다, 그래도 종이에 있는 글씨체가 최고다. 그래서 이제 서로 싸우고 있었는데, 정말 양쪽의 것을 전부 아우르면서도 그 개성을 잘 살려서 글씨를 쓴 것이 추사체였어요.
김정희가 북한산을 찾은 데에는 중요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친구와 북한산 비봉에 세워진 한 비석을 연구하기 위해서입니다.
바위 위에 우뚝 선 비석을 탁본해 연구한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역사적으로 새로운 사실을 발견해내는 성과를 거뒀죠. 그는 이렇듯 서예가이면서 학문 연구를 통해 역사를 바로잡는 학자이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비첩들, 서첩들 다 연구를 하고 비석 탁본들 연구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그치지 않고 우리나라의 신라시대, 고려시대, 백제 이런 글씨들을 찾아다니면서 직접 찾아다니면서 그걸 연구를 하죠. 그래서 그러한 중국과 조선 또 어 아주 그 근본적인 글씨의 아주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예서, 여기에서 어떤 그런 아름다움을 찾아내게 되고 바로 그걸 통해서 자기가 추구해야 될 어떤 글씨의 앞으로의 어떤 그 모형을 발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김정희가 자신의 서체를 발견하기까지는 제주도와의 인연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지금은 최고의 관광지로 유명하지만 이백여 년 전만 해도 제주도는 육지와 가장 멀리 떨어진 외지고 가기 힘든 곳이었죠.
당시는 죽음의 바다였습니다. 그래서 제주 바다를 넘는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죽음을 각오하고 넘었는데, 넘어, 넘을 때 또 풍랑을 만나서 죽기도 하기 때문에 또 중국으로 표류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죽음의 바다를 가고 오고 하는 게 참 만만치 않았는데
김정희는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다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닌데요. 학자와 정치가 그리고 서예가로서 당대 최고의 자리에 올랐던 그는 당쟁에 휘말려 모함을 받고 제주도로 쫓겨오게 됐습니다.
죽어, 죽어 마땅한 그 형벌을 면치 못할 위기였습니다. 그러나 당대 이제 추사의 여러 권돈인이라든가 조인영이라든가 이런 친구들이 적극적인 도움과 또 여러 사람들의 어, 관심 덕분에 목숨은 겨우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에게 내려진 형벌은 사형 다음으로 무거운 유배형. 한양에서 가장 먼 곳으로 쫓겨난 그가 머물게 된 초가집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고생이라곤 모르던 김정희에게 날벼락 같은 일이었죠. 한순간에 밑바닥으로 떨어진 그는 가시나무에 둘러싸인 초가집에 홀로 갇혀 쓸쓸하고 고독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가 제주도에서 마주친 현실은 낯선 환경뿐이 아니었습니다. 온갖 화려한 음식에 익숙했던 그 앞에 조밥과 된장이 전부인 초라한 밥상이 놓였습니다. 이 괴로운 처지를 하소연할 대상은 오로지 아내밖에 없었죠.
수시로 아내에게 편지를 보내 음식과 옷을 보내달라고 청했습니다. 아내는 멀리 있는 남편을 위해 물건들을 챙겨 보내지만 제주도까진 수개월이 걸렸죠. 결국 모두 못쓰게 되거나 상하고 맙니다. 그의 유일한 위안이자 버팀목이었던 아내. 하지만 곧 가슴 아픈 시련이 닥치고 맙니다. 제주도 생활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지병을 앓던 아내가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만 것이죠. 혹독한 유배 생활 동안 그의 고난은 계속됩니다. 풍토병에 자주 시달리며 괴로운 생활을 해야만 했죠. 또한 자신을 지지해주던 친구들도 세상을 뜨고 옛 명성은 사라져 그의 존재는 잊히게 됩니다.
견디기가 힘든 거죠. 한 번도 고생을 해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하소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쵸. 이제 주변에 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집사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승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작품밖에 없었겠죠.
홀로 남게 된 김정희. 이미 서예가로서 높은 경지에 다다른 그였지만 제주도에서의 고립된 생활은 평생 연구해온 학문을 총정리하고 서예에 몰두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는 동생이 추사에게 보낸 물품 목록을 통해서도 알 수 있죠. 중국의 각종 서책들은 물론이고 서예 관련 물품도 많았습니다. 한지 역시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